공부를 즐기는 건 아니고요.
네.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해야 된다. <laughs> 너무 당연한 얘기인가?
예.
잠깐만.
예, 공부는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이런 느낌이라.
해야 되죠. 예.
해야 되죠.
해야 되는 겁니다. 공부는 맞습니다. 예. 공부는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예.
이게 공부하는 게, 아, 그거 좀 되게 싫어하실 것
네.
아니.
같은데.
원하는 인생은 늘 안전지대 밖에 있다. 브레이킹 루틴. 천인우 작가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부모님들, 엄마들이 <laughs> 궁금해하실 <laughs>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런 아들로 클 수 있는 건가, 도대체 공부는 어떻게 한
예.
그러니까
건가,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해보고
어.
네.
싶어요.
네, 이거는 천인우 작가님 어머님을 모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네.
아,
<laughs> 네.
그러네, 그러네.
그러니까요.
음.
네. 공부 너무 지겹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대학교 끝나고 하면 아, 이제 진짜 시험 끝났다. 의사분들도 어떤 과정이 끝나면 너무 계속 득달같이 몰아치는 시험은 좀 끝나서 살 것 같다 하시는데 이렇게 끝없이 <laughs> 공부하기 너무 힘들지 않나요?
음. 음.
대학 시절에도 되게 빡세게 공부하셨잖아요. 드디어 이제 해방이다 하고 페이스북 들어갔는데 다시 그 길을 택하신 이유가 뭐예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공부를 즐기는 건 아니고요.
네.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해야 된다. <laughs> 너무 당연한 얘기인가?
예.
잠깐만.
예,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이런 느낌이라.
공부는 해야 되죠.
해야 되죠.
예. 해야 되는 겁니다. 공부는 맞습니다. 예. 공부는 해야 되는 겁니다.
<laughs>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예.
이게 공부하는 게, 아, 그거 좀 되게 싫어하실 것 같은데.
네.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너무 듣고
솔직하게.
괜찮습니다.
싶어요.
네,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듣겠습니다. 네.
네.
<laughs> 어,
사회생활을 오래 하시는 분들이 공감하실 수도 있는데
네.
음,
네.
공부가 사회생활보다 쉬운 것 같아요. 저는.
아,
네.
그건 맞죠.
노력하는 만큼 결과도 나오고.
네.
네.
점수가 딱 100점 만점에 몇 점 나오고. 근데 사실 사회생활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그러니까 외고에 가도 그런 좌절하는 친구들 되게 많이 봤어요. 내가 항상 1등이었는데 1등하는 애들만 모아놓으니까 내가 중간도 아니고 약간 중간 이하고 노력해도 약간 천재 같은 애들 사이에서 한번 보면 막 다 외우고 막 이런 애들 사이에서 너무 좌절하고 그래서 저는 잠깐 학교 쉬는 친구도 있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아는 친구 중에.
음, 네.
그러니까 그런 한계들 <laughs> 지금 브레이킹 루틴을 하시면서 또 미국에 가서 정말 미국에서 살아본 적도 없고 어학연수를 간 적도 없는 한국 학생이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왔다 해도 또 가서 정말 또 공부를 시험을 계속 치고 막 영어 쓰는 그 사람들이랑 <laughs> 그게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챕터를 쓰셨잖아요. 상위 1% 수재들 사이에서 살아남은 공부 비법. <laughs> 아, 너무 적나라한가?
아까 네, 아 진짜로.
<laughs>
그래서 이게 그냥 말로는 공부는 해야 하는 것이라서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로는 얘기하기 좀 부족하지 않나.
음.
어떻게 하셨는지, 그 마음을 어떻게 다잡으셨는지.
네. 해외, 저는 오히려 이렇게, 저는 어려운 선택을 제가 스스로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 어린 나이에는
음,
음.
미국에 혼자 이제 가고 처음 살아보는 거고, 근데 역설적으로 그런 어려운 결정을 했던 게 더 열심히 하게 되는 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수의 진을 친다고 말을 하잖아요. 미국에서 어쨌든 한국보다 생활비도 비싸고 좋은 옵션을 뒤로 하고 갔기 때문에 제가 내린 결정이라고 생각을 했고, 남이 내려준 결정이 아니라 제가 온전히 내린 결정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책임이 저한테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실패를, 뭐 실패라고 부르기는 좀 그렇지만, 만약에 내가 여기서 잘 못해서 아니면은 좀 그냥 중간 정도만 해서 적당히 한국에 돌아간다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음,
음.
생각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침에 일어나게 만들고, 그게 밤에 1시간 더 공부하게 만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생각해보면.
그래요. 여기에서 그 어떤 노하우 같은 공부 비법, 네. 이런 것도 조금 적어주신 게 있잖아요.
네.
네.
어떤 식으로 내가 좀 공부를 하니까 효율적이었더라, 이런 것들도 좀 소개를 해주시면 솔깃하실 것 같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요즘은 또 다 자기개발의 시대가 돼서
네.
음,
어른들도 다 공부를 해야 살아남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도 매주 <laughs> 책을 읽고 <laughs> 작가님들 만나고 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또 공부를 계속 하게 되거든요. 비법 좀 알려주세요.
<laughs>
네.
물론 이제 사람들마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뭐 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제 개인적인 경험에서는 관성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뭐 물체들이 뭐 관성이 있지만 사람도 관성이 되게 약한 동물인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공부를 할 때 내가 싫어하고 어려워하는 공부부터 시작을 하면 막히고 좌절하게 되는 것 같고, 내가 잘하는 공부부터 저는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저는 외고 다닐 때도 수학을 좀 잘하는 편이었기 때문에 항상 하루 야간 자율학습 시간에 스케줄을 짤 때도 수학 먼저, 뭐 수학, 과학, 그리고 사회나 영어 같은 것들은 좀 나중에.
네.
왜냐면 수학 같은 건 제가 잘하기 때문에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
네. 잘 풀리니까.
네, 그리고 빨리 <laughs> 진짜 그래요.
인우 잘하는데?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잘하는데요?
그리고 일부러 쉬운 문제를 풀기도 해요.
이렇게.
어, 오,
그러면 진도도 빨리 나가고, 뭐, 10장 금방 풀었네, 다 맞았네 하면은 그 다음 과목 할 때도 자신감이 있고 생기가 돌고.
어, 음,
근데 만약에 제가 못하는 과목, 예를 들어서 저는 뭐 사회 이런 과목들을 좀 좀 떨어졌기 때문에 그걸로 시작을 한다.
음,
음,
그러면은 아마 첫 장부터 졸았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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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마 그런 공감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래서 순서를 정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보통 내가 잘 못하는 부분을 좀 만회하려고 그런 부분부터 공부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근데 실제로는 그게 그렇게 효율이 좋진 않은 방법인 것 같긴 해요. 근데 되게 스마트한 공부 방법, 그걸 좀 채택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전략이죠.
그렇죠.
그리고 저는 한국에선 사실 뭐 유태인들은 뭐
네.
음,
팀을 짜서 서로 대화를 하면서 막 발전을 하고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음,
근데 팀을 짜서 같이 얘기하시고 스터디 하시는 게 되게 도움됐다는 얘기도 되게 새로웠거든요.
네.
네.
음.
팀을 저는 이제 팀, 그러니까 스터디 하는 거를 믿지 않았어요. 고등학교 때까지는.
뭐 내
그러니까요.
네,
노트를 내가 봐야지 왜 이거를 공유해? 뭐 이런 생각도 하고
네.
그 또 놀려고 좋은 핑계가 좋다 막 이러는데.
하잖아요.
<laughs>
어,
그리고 이제 특목고, 이제 한국 특목고는 되게 경쟁심이 좀 많은 친구들이 있어서 서로 노트 안 빌려주고 노트 숨기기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저는 제가 제 공부하기도 바쁜데 뭐 남을 가르쳐주고 앉아있냐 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음,
근데 미국 가니까 그게 너무 중요한 거죠.
음,
왜냐하면 공부량이 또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혼자 감당할 수가 없는 수준까지 다다른 거예요.
음,
24시간을 다 써도.
어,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나눠서 이제 divide and conquer라고 하는데 나눠서 이 부분에는 내가 마스터가 되고 이 부분에는 제가 마스터가 되고 이 부분에는 저 친구가 마스터가 되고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면 훨씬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음, 네.
어,
음.
음,
그 참 뭐랄까 좀 한편으로 좀 부럽다는 생각도 좀 들었달까요? 왜 한국은 좀 되게 서로의 경쟁 상대라는 인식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내가 쟤를 밟고 올라가지 않으면 내가 밟혀 이런 좀 인식이 좀 팽배하잖아요.
음, 네,
특히 특목고 같은 데는 저는 못 가봤습니다만 들어보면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근데 반면에 해외는 학교 생활 자체도 협업이야.
음,
여기서부터가. 협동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거를 생활하면서 느끼게 되잖아요.
네.
그런 문화와 이런 문화에서 자란 그 아이들의 어떤 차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를 것 같아서 좀 부러워요. 해외의 그런 사례들을 보면. 어떠세요? 직접 경험해 보신 분의 생각은?
아, 그게 또 인종마다 다르고 국가마다 성향이 다른 것 같은데
음, 네.
저도 이제 한국 사람이지만 아무래도 한국이라는 나라가 좁고 또 입시 체제가 등수로 결정이 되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게 뭐 실수 한번 하면은 등수가 몇백 등이 떨어지고 예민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미국이나 해외에 나가서는 조금 아쉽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이런 말 하면은 조금 네,
그냥 가감 없이 해주세요.
네.
네.
<laughs>
한국인들의 적은 한국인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해외에 나가면.
음, 음,
근데 그 너무 안타깝죠. 이게 심지어는 어떤 외국인 친구들도 그렇게 말할 만큼 서로 어떻게 보면은 도와주고 끌어줘도 국제사회에서 경쟁하는데 부족하거든요.
네. 예.
근데 유대인들 같은 경우는 서로 도와주고 조금만 잘해도 서로 칭찬 많이 해주고, 근데 한국 분들은 조금 그런 것들이 아쉽다.
네.
저도 사실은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하다고 느끼고, 이제 전반적으로 한국 커뮤니티가 조금 더 두각을 드러내려면 아무래도 협동하는 문화가 좀 많이
그래요.
음,
생기면 좋지 않을까? 서로가 서로의 성공을 칭찬해주고 시기하는 게 아니라 그런 문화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인우님의 역할에 그런 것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양 나라의 문화를 다 겪어본 사람으로서 그리고 페이스북에서 배운 걸 뱅크샐러드에 와서 이렇게 전파했듯이 그런 문화적인 부분도 좀 많이 좀 알려주시고 그러면 이게 훨씬 더 좋다는 걸 보여주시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역할도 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laughs>
천인우 작가님이 영어를 정복해서 지금 이제 대학원을 다니기까지도 책으로 내셔도 <laughs> 사실 이게 가치 있는 이야기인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어릴 때는 어머니께서 이제 영어를 되게 많이 들려주시고 노출을 많이 시켜주셨다. 그렇게 해서 SAT 점수 거의 만점에 가깝게 받으시고 <laughs> 그런 점들이 되게 놀랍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영어를 이렇게, 그리고 아까 보니까 수학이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지 영어는 또 제일 좋아하는 과목도 아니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영어랑 친해지게 되셨나요?
영어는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했어요. 6살 정도 때부터. 자연스럽게 공부했던 것 같아요. 스트레스 안 받고. 제가 이제 디즈니 만화, 그거 되게 좋아했거든요.
뭐 좋아했어요, 디즈니 중에?
뭐 헤라클레스도 좋아했고 피노키오는 디즈니인가요? 아무튼 피노키오도 좋아하고 되게 여러 가지 좋아했었는데, 그 한국에서 옛날에 일요일 아침에 보면 디즈니 만화 동산이라고 해서 애니메이션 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 세대가 다른 줄 알았네.
<laughs> 나도 봤는데?
<laughs> 나 그러니까.
<laughs>
그거 보면서 항상 아쉬웠어요.
음.
다 보고 싶다. 왜냐면은 단편적으로만 보여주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아침에. 그래서 다 보고 싶은데 이거를 어디서 볼 수 있지?
디즈니 프로세스 볼 수 있습니다.
그때는 그게 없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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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어머니께서 정품 디즈니 테이프를 공수해 오셨어요.
아, 비디오 테이프.
네.
어.
근데 자막이 없는 것들이었어요. 이게 뭐 자막이 없었던 시대였는지 아니면은 어머니께서 일부러 그랬는지 그 의중은 파악이 안 되지만 <laughs>
일부러에 한 표 던집니다.
<laughs>
자막이 없었어요. 근데 저는 그거를 보는 옵션밖에 없었기 때문에
네.
네.
열심히 봤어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 스트레스도 안 받고 몇 번이고 돌려보고 그러다 보니까는 대충 그림이랑 말하는 게 매칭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제가 대사를 다 외울 때까지 되더라고요.
음. 와. 어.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터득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어린 나이에. 네.
요즘에 어린 애들이 엄마들이 이렇게 노출시키려고 그러면은 엄마 그거 틀지 마. <laughs> 그거 아니야. 이렇게 한다고 하던데 되게 자연스럽게 즐겁게 잘 노출해 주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러면 계속 알려주세요. 영어 어떻게 과정을.
영어 공부해온 과정.
네.
간단하게라도.
자, 유치원 때 영어를 들었다.
네.
디즈니 봤다.
디즈니를 자막 없이, 자막 없이. 예.
자막 없이 듣고
예.
네.
<laughs> 어.
영어 일기, 영어 일기를
아.
6살, 7살 그 무렵부터 제 기억에는 중학교 3학년 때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그냥 스스로 쓴 거예요? 아니면
스스로 썼어요. 스스로 저는 영어 일기 쓰고 한글 일기도 쓰고 한글 일기에 한자도 넣어서 썼어요. 그거를
왜요?
이야.
그 나이 때 왜?
<laughs> 왜요?
아니, 그게 왜 그렇게 한 거예요, 도대체?
누가 시킨 겁니까?
아니,
아니면
왜요?
누가 시키지도 않는데 왜 그런 고통의 속에 나를 빠뜨리는 거죠?
브레이킹 루틴.
어.
아니, 그게 참 어떤 이유로 내가 그렇게 했던 걸까요?
음. 음.
그러니까요.
되게,
어린이가 익숙하지 않은 말로 사실 일기를 매일 쓰라고 해도 애들이 며칠 쓰고 도망가 버리거든요.
음.
한글로 쓰라고 해도 그렇게 힘들어하는 애들인데.
근데 네.
저는 초등학교 때 보통 일기를 써서 내라고 하거든요, 선생님들이.
예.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근데 저는 두 개씩 냈었어요. 영어 일기, 한글 일기.
어.
선생님이 두 개 해서 별 이렇게 도장 찍어주고
음.
네.
그래도 또 칭찬받는 게
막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너무 이뻐.
좋았던 거구나. 어.
<laughs> 얼마나 이뻤을까.
어.
그쵸?
누가 혹시 이렇게 영어 쓴 거 누가 봐주셨어요?
아니,
교정 같은 거를?
영어 교정이요.
예. 예.
교정은 뭐 선생님이 봐주실 때도 있는데 그 뭐 영어 학원을 다녔어요, 저도.
어. 음.
뭐 그러면은 그 학원을 다니든 안 다니든 거기에서 저를 가르쳐 주던 외국인 선생님이랑 이메일을 교환을 해서 네, 제가 되게 좋아했던 선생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캐나다로 가셨어요.
네. 예. 이메일. 어.
다시 캐나다 분이신데 근데 이메일로 계속 소통을 했거든요.
어. 어.
그래서 그분한테 이메일 그 일기도 보여주고 편지도 써서 보면은 이제 알아서 고쳐주시고 좀 그런 것들이 요즘에는 펜팔이라고 안 부르죠.
아, 음. 음. 야.
펜팔이 있었던 거죠, 그때는 저는.
야.
그랬구나.
네.
그런 것도 그냥 내가 내켜서 먼저 이렇게 하겠다고 해서 이렇게 시작을 하신 거인 거죠?
네, 그쵸.
그쵸.
그 선생님이 좋아서 계속 연락을 했던 거고.
그러니까 그냥 DNA가 다른 거네. 안 되겠다. 아이, 이 얘기 접자 안 되겠다.
근데 또 그렇지는 않았던 게 이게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예. 음.
네.
해외에서 살아본 경험이 없다 보니까 좀 다를 수밖에 없더라고요.
네.
해외에서 뭐 10년, 20년 살다 온 친구들이랑 고등학교 때 만나 보니까
네, 네.
음.
이게 그 자연스러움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겠죠.
네. 저희가 한국말 하는 것처럼 그 친구들은 영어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아, 네, 되게 부족하다.
음.
열심히 한 것 같은데 되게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오기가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네, 독하게 영어 공부를 시작한 시기라고 책에서 쓰여
독하게.
그래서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됐어. 우리 아들은 이렇게 못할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아들이 하고 싶은 걸 이렇게 하게 해주면 되지.
하고 싶은 건 얘는 로블록스 몬스터 잡는 걸 좋아하지.
예. 로블록스 좋아한다며, 로블록스. 예.
지금 말 실수한 것 같은데
예.
아, 아니야,
지금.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laughs> 그냥 제가
아니에요. 아, 그냥 좀
음.
그냥 하는 얘기.
그게 좀 신기해요.
음.
어쩌면 환경이었나? 그런 궁금해요.
음.
이제 아이가 영어로 일기를 매일 쓴다는 게 하루도 빠짐없이 그게 되게 좀 신기한 <laughs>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그게 뭐, 뭐랄까, 뭐, 저는 뭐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이런 말처럼 들리진 않고요. 어떤 이유였을까? 그게 되게 궁금한데 본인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성향 뭐 사람들마다 좋아하는 게 있잖아요.
예.
저는 영어 언어를 되게 좋아했었고 어렸을 때
음. 어.
음,
만화랑 대조해서 보다 보니까
네.
음.
저도 사실 주변에 제가 가계부를 만드는 회사에서 일을 했지만
네.
네.
가계부 쓰는 사람들 보면 되게 신기해요.
아, 맞아요.
어.
저도.
가계부를 매일매일 10원 단위까지 해서
네.
어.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근데 그 친구들한테 가계부 왜 써? 물어보면 잘 모르거든요. 뭐 돈을 아끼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사실 그 마음만으로 쓰기는 쉽지 않아요.
음.
저,
근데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성향상 그런 거를
아.
음,
좋아하고 이런 걸 하면서 희열을 느끼는 친구들이 있는 거잖아요.
맞아. 예.
가계부 같은 걸 하면서 딱 떨어지는 숫자를 보면서.
예.
그쵸. 내가 통제한다는 느낌, 뭐 그런
네.
네,
네.
게 좋을 수도 있고.
저한테는 그게 이제 영어 일기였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집에 가면 그게 잔뜩 쌓여 있겠네요, 일기장이.
네, 아직도 박스채로.
아, 그거 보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야.
너무 귀여울 것 보물이에요, 그런 게.
그러니까.
진짜.
야, 어쨌든 중요한 포인트 하나는 어린 환경에 내가 애가 좋아하는 거를 영어 콘텐츠로 된 거를 뿌려놔라, 이렇게 주변에다가.
음. 음.
네.
그쵸?
음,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 건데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되게 좋아하는 거에 푹 빠져들어서 계속 몰입하고 그거에 대한 성장을 계속 이뤄나가고 이런 모습들이 되게 부모님 입장에서는 되게 기뻤을 것 같아요.
음.
보는 것만으로도.
뭐 부모님들이 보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어머니한테 이제 감사한 점은 계속 그런 환경에 노출시켜줬다는 거, 그리고 저보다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이랑 제가 자주 이렇게 교류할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주고 학부모들끼리도 친해지고 이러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그쵸.
그런 것도 보면은 저 친구가 어디 어디 뭐 살다 오고 잘하는 것 같아 그러면은 어머니께서 좀 이렇게 관계도 만들어주고.
누가 엄마?
어,
이러면.
네.
언제 놀러 오세요? 뭐 이런.
어머니가 되게 사교적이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되게 약간
아,
음, 네.
인싸라고 하죠. 네.
아,
그래서 그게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구나.
영어 이름 루카스시죠?
네.
어떻게 이름 짓게 됐어요?
어, <laughs> 이게 되게 좀,
<laughs> 왜요? 왜요?
음,
에피소드가 되게 뭐랄까, 큰 에피소드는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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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원래 영어 이름이 잭이었어요.
잭, 야,
잭. 근데 잭이 너무 흔한 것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같아가지고, 바꿔봐야겠다.
네.
음,
근데 그때 마침 사촌 동생이 이제 미국에 살아서 사촌 동생 집에 제가 일주일 가족끼리 놀러 간 적이 있어요.
음, 어,
근데 그때 루카스라는 친구가 놀러 온 거예요. 사촌 동생 집에.
음,
음,
근데 그때 저희가 한참 게임보이라는 걸로 포켓몬 게임 하는 게 유행을 했는데
음, 네네.
네,
그때 제가 하던 게임이랑 그 친구가 하는 게임이랑 케이블로 연결을 해서 했는데 그 친구 게임이 망가졌어요.
음, 어,
어?
이게 언어가 좀 안 맞아서 그런지
어,
미안해서 제가 그 친구 이름을 땄어요.
아, 미안해서?
야,
아, 너는 사망했지만 내가 네 이름을 이어갈게. 뭐 이런.
너무 서럽게 울어서 제가 어차피 이름도 바꿔야 했고
어, 음, 루카스야.
땄습니다.
나도 루카스.
루카스가 인상적이었군요.
네.
어, 그래서 그렇게 됐구나.
이 브레이킹 루틴 하시면서 시간 관리도 진짜 제일 중요하셨을 것 같은데 시간 관리도 이렇게 뭔가 더 다듬어 나가셨나요?
음,
그러니까 학생 때는 조금 시간 관리하는 법을 좀 몰랐다가 지금은 완전히 정착되신 것 같은데 그런 방법도 얼마나 고민하셨는지.
어떻게 하시는지.
저에 맞게, 네, 저에 맞게 바꿔나갔던 것 같아요.